할렐루야. 선ministry 지면의 김정한 선교사 주님의 사랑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코로나 시대에 지금 우리 한국 선교계의 가장 큰 특징은 가장 어려운 것이 선교의 위축이 되는 것이죠. 여러 분야에. 그 분야 중에 하나가 선교 동원입니다. 선교 동원이 참 어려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환경이 어렵다고 그래서 선교 동원도 그냥 멈추어야 될까? 이렇게 한번 우리가 질문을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에서 말하는 선교 동원의 의미는 무엇인가 한번 여러분과 오늘 같이 좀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교회와 나 자신도 선교 동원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열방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칼럼의 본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교 동원의 성경적 의미입니다. 자, 선교학자 데이빗 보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교는 경계선을 넘는 것과 관계가 있다. 선교는 하나님의 세계의 구원을 위해 교회에 위임한 전체 과제를 일컫는다. 선교는 활동하고 있는 교회, 이웃을 위해 사는 교회, 폐쇄적이지 않는 교회, 내부로부터 뛰쳐나와 세계를 향하는 교회의 과제이다 라고 선교를 얘기합니다. 또 다른 선교학자 찰스 베넨겐, 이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선교, Missio Dei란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로부터 교회가 없는 곳으로, 신앙이 있는 곳에서 신앙이 없는 곳으로 의도적으로 장벽을 넘어가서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자기 자신과 사람들 서로 간에 그리고 세상과 화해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선교에 교회가 참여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말과 행동으로 선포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다른 선교학자 래리 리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교동원은 지역교회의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지상계획을 이해하도록 가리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응답하도록 성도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지상계획을 달성하기 위해 성도들의 은사, 능력 그리고 자원을 개인적으로 또는 집단적으로 활용할 기회를 성도들에게 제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는 어떻게 선교 동원에 관계된 내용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 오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와라고, 야훼라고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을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소개하실 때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I am who I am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선교적 목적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스스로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주의 종들을 선교에 동원하신다라고 이 내용에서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각 분야의 사람들을 어떻게 동원하셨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자신의 고향을 떠나 타국으로 이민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타민족들에게 알리게 하십니다. 그들의 전문성은 다양합니다. 살면서 살았던 직업들, 이삭은 농부로 살았고 야곱은 목축업자 전문가로, 그리고 모세도 광야에서 40년간 목축업자로 살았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회막의 기구를 만드는, 장식을 만드는 그런 사람이고, 또 찬양을 작곡하는 아삽과 그 외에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을 동원하셨습니다. 그것이 기록에 나옵니다. 그러면 역사서에서는 어떻게 나오는가? 한 예가 나오죠. 그 시리아 군대 장관 나아만이 한센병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포로로 잡혀와 있던 그 수종들던 이스라엘 소녀가 말씀합니다. 그 이스라엘로 가면 고치실 수 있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가서 고침을 받죠. 그리고서 그때 이 나아만 장군의 예로 볼 때는 하나님은 정치와 군사적 긴장 관계에 있는 두 나라 사이에서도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시고 계시고 또 소녀를 동원해서 그것을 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창세기부터 이 성경에는 이민자의 흐름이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도 이민자였고요. 그 다음에 야곱, 요셉, 모세, 룻, 에스더, 바벨론으로 잡혀간 포로들, 그 다음에 에스겔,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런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는 흩어진 사람들로, 이민자들로 하나님의 선교를 진행하는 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민자를 하나님의 선교에 동원하시는 것을 구약부터 보여주십니다. 또 신약에 나타난 그 선교 동원의 예를 보면, 예수님을 통해서 보면 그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직접 육신으로 오셔서 그 하나님의 선교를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선교 동원의 특징은 예수님은 제도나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그 사람 개인의 절대적인 필요를 만나 주셨고 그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선교에 동원하는 모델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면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선교사역에 참여하도록 선교 동원을 하셨다는 거죠. 예, 죽었던 나사로도 살아나서 그가 가서 결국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선교 동원의 그런 것으로 모델이 나옵니다. 자, 그럼 예수님의 또 하나의 그 선교 구체적인 방법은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하신 것들 하나가 선교 동원인데 그것은 선교팀을 만드시는 거였습니다. 다수의 동원이 아니라 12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훈련하시고, 그리고 그 12제 제자들이 이제 선교 공동체가 이제 시작이 되고 그것이 동원 사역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 다섯 가지의 방법을 본다면 예수님의 구체적인 선교 동원의 방법은 첫째로는 디다케라고 하죠. 우리 신학적인 용어로 교육과 선포, 가르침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구체적인 선교 동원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학적인 용어로 디다케라고 그러죠. 교육과 가르침, 이걸 디다케라고 하는데 그 예수님의 방법은 디다케, 가르치는 것이었고, 두 번째로는 케리그마, 그 선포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라고 선포하시는 그 선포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을 선교 동원하고, 그 다음에는 디아코니아, 섬기는 거죠. 사람들을 섬김으로써 거기서 이제 또 선교 동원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는 늘 하셨듯이 병든 자를 고치시고 치유 사역을 하시고 그걸 통해 동원하시고, 또 그 외에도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 선교를 동원하십니다. 자, 그러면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선교 동원의 그 키포인트는 무엇이었느냐? 그거는 성령께서 주도하시는 선교 동원을 거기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바울 사도가 서신에 쓴 것들 내용들을 본다면 거기에도 결론적으로는 선교 동원의 모습들이 나타나는데요. 거기서 나타나는 특징은 팀으로 선교를 동원했다. 두 번째로는 도시 중심 사역의 선교 사역을 통해서 선교 동원을 했다. 세 번째로는 본인도 텐트 깁는 자로 텐트 메이커로 하셨지만 자비량 선교로 전문인으로서의 선교 동원을 했다는 것이 그 기록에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안디옥 교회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죠. 거기에서 보면은 그 안디옥 교회가 이렇게 핍박을 받아서 또 막 흩어지고 이렇게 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특징이 뭐냐면 그 익명의 크리스찬들이라는 겁니다. 성경에 물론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름들이 많이 나오지만 사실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익명의 선교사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없이 무명으로 하나님의 그 선교사역을 감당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그것을 저는 익명의 성도들을 하나님이 동원하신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이름 있는 선교사님들만이 아니라도 정말 이름 없이 빛 없이 세계 방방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익명의 선교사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교 동원을 위해서는 내 자신의 무엇이 변화가 돼야 내가 선교 동원에 참여가 되고 내가 선교사가 될 수 있을까? 아니면 선교에 참여할 수 있을까? 그것을 본다면 첫째로는 선교 동원을 받을 때는 어떤 일이 먼저 시작이 되냐면 내 안에 있는 그 세계관이 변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적 세계관으로 변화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열방에 대한 그 관점이 변화가 돼요. 이 성경을 열어보는 키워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열방입니다. 열방이란 단어를 자세히 주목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열방은 영어로 하면 nations, ethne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열방에 대한 관점이 변화가 되고, 또 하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권세에 대해서 이제 변화가 됩니다. 내가 그걸 알고 인정하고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위임받은 것처럼 내가 행세할 수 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그 권세와 보혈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선교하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임하여 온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이 선교에는 사실은 직분의 구분이 없습니다. 성직자, 뭐 안수받은 자, 물론 역할이 달라요. 그러나 평신도도 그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직업, 전문성 이걸 가지고 이 세계 선교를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이후는 지금 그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보면서 내 안에 일어나는 이 변화를 통해서 어떻게 내가 선교에 참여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이 선교학자 허버트 케인 이 박사님 얘기하는 것은 초대교회 선교의 특징으로는 초대교회는 선교 기관으로서 조직이나 특별 업무로 조직적인 선교를 한 것이 아니다. 복음 전파는 평신도들에 의해 전파되었고 박해를 피해서 평신도들이 광범위하게 퍼져나가서 어디를 가든지 친구들을 만들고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라고 그분의 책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럼 끝으로 우리에 대한 요번의 도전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파에 헌신했는가? 나는 선교에 관심이 있는가? 나는 선교에 지금 동원되고 있는가? 나는 나의 교회를 선교에 동원하고 있는가? 나는 나의 은사를 선교에 사용하고 있는가? 나는 선교의 기회가 오면 헌신하겠는가? 네, 기회는 지금도 와 있습니다. 언제나 와 있습니다. 오늘도 그 기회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어떠한 모양이든지 주님이 우리를 선교에 부르시고 계시는데 과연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가? 그것이 오늘 좀 나누고자 했던 그 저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코로나가 좀 안정이 되고 종식이 돼가는 모습을 봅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가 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를 드리고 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또 전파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김정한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